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부터 오십삼 절까지인데요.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바로 직전에 겟세마네라고 하는 동산에서 기도하시는 장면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앞에 두시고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시는 장면과 그리고 제자들에게 깨어있어 기도하라고 부탁하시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이십이 장 삼십구 절 이하에 보면 예수님께서 습관을 쫓아서 감람산에 올라가셔서 기도하시는 모습이고요. 삼십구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사십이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사십삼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돕더라. 사십사 절입니다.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었더라 라고 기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십니다. 성경은 하나님과 동등이시라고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기도할 필요가 있으셨을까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앞에 두고 이렇게 기도하신 모습, 그리고 평생에 그의 사역 동안에 계속해서 습관적으로 기도했던 그런 모습들은 우리들에게 오늘날 제자의 삶, 경건한 성도의 삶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중요할 때마다 기도하셨고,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면 끝까지 기도하시면서 자신의 사역을 감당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친히 본인이 기도하셨을 뿐만 아니라 함께 하고 있던 제자들에게 기도하라고 부탁을 하십니다. 사십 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사십오 절 기도 후에 일어나 제자들에게 가서 슬픔으로 인하여 잠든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곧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는 그 현장에서 제자들이 미혹을 받고 약해지고 혹은 그들이 예수님을 부인하게 될 것을 미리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 기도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물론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 말씀을 잊고 졸며 잤습니다. 오늘날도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은 늘 깨어있어 기도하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시험에 듭니다. 우리 자신이 시험에 들지 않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늘 깨어 있어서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이십이 장 사십칠 절 이하에 보면 드디어 예수님을 잡으러 온 군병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십칠 절 말씀하실 때에 한 무리가 오는데 열둘 중에 하나인 유다라 하는 여가 그들을 앞장서 와서 예수께 입을 맞추려고 가까이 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유다야, 네가 입맞춤으로 인자를 파느냐 하시니 사십구 절 그의 주위 사람들이 그 중에 한 사람이 대제사장 된 이를 보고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칼로 치리까 하고 장의 종을 쳐 그 오른쪽 귀를 떨어뜨린지라. 예수께서 일러 가르시되 이것까지 참으라 하시고 그 귀를 만져 낫게 하시더라. 오십이 절입니다. 예수께서 그 잡으러 온 대제사장들과 성전의 경비대장들과 장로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검과 몽치를 가지고 왔느냐? 오십삼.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을 때에 내게 손을 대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제는 너희의 때요 어둠의 권세로다 하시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십자가를 지셔야 할 시간이 왔을 때 당당하게 그들에게 말씀했고요. 너희의 할 일을 하라 하고 말씀을 하십니다. 물론 그때 가룟 유다도 같이 왔지요. 예수님은 가룟 유다를 불쌍히 여기면서 너희의 일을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았던 제자들이 분노하면서 대제사장의 종 말구의 귀를 떨어뜨렸을 때에 예수님께서 검을 도로 집에 꽂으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때가 되었을 때에 당당히 십자가를 지실 준비를 하시고 군병들에게 체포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당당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성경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까지 끝까지 기도하시고 그리고 자신의 사역을 감당하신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한순간도 예수님은 기도하는 일을 쉬지 않으셨습니다. 사역을 시작하실 때도 기도로 시작하셨고, 사역하시는 중에도 매일매일 기도하셨고, 그리고 사역을 마치는 이 시간에도 기도하심으로써 사역을 마감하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항상 깨어있어 기도해야 할 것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는 영혼의 호흡입니다. 기도 없이 우리가 주님의 제자가 될 수 없고요. 기도 없이 주의 사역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방심하지 말고 늘 깨어 기도하는 기도의 제자들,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끝까지 사역을 감당하셨고 끝까지 기도하시면서 자신의 사역에 임하셨던 예수님의 모습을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항상 깨어있어 기도하되 우리가 방심하지 말고 성령 안에서 무시로 기도하면서 믿음과 우리의 사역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